안녕하세요. 귀로 듣는 TV 구독 귀티입니다. 제 채널명 귀티 앞에 구독이 왜 붙어 있는지 여러분 아세요? 왜겠어요? 구독해달라는 소리죠. 안녕하세요. 벌써 2021년이 되고 며칠이 지났는데 올해 제 새로운 컨텐츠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건 다름이 아니라 제 네이버 블로그에 제가 쓴 글을 유튜브에서 읽어드리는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미지는 또 제가 직접 촬영한 것일 수도 있고 다른 것일 수도 있지만 글과 이 글을 읽는 목소리는 제가 하는 거죠. 이 글은 2021년 1월 4일 날 올라간 글입니다. 제목 새해 새날은 아니지만. 이곳은 눈도 아니 왔고 덕분에 눈사람을 만들지도 않았지만 이곳에도 2021년은 찾아왔고 새해가 또 흘러가 벌써 사흘째. 황망하게 시간만 잘 간다는 탄식이나 깨우치고 있어요. 날마다 그날의 마스크를 점검하며 출근하고 퇴근하고 들어 소식이 흘러오면 아, 그렇구나 하는 거고요. 대부분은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억지로 억지로 의식을 뜨밀면서 그렇게 지냅니다. 지금도 소나기를 펼치면 닫을 듯한 거리에 있다 생각드는데 벌써 오래전인 2009년에 블로그를 시작하고 나서 참 많은 것을 감추고 바꾸고 떳떳하고 정의롭게 살고 싶어서 몸부림쳐왔는데 누군가는, 아마 대부분은요, 이런 나를 위선자로 봤을 것이란 생각에 심장이 아프네요. 어쩌겠어요. 당신들처럼 나도 또한 미련한 인간일 뿐인데. 올해 화두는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그래서 이 말이 떠오를 뿐이더라고요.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전 세계를 위협하는 바이러스를 너무 미워하진 말아야겠어요.
미워한다고 없어질 것 같으면 진작에 사라졌겠지 싶어요. 오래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됩시다. 애매하게 죽어서 그때 살아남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힘들면 말을 하지. 이런 억울한 소리도 듣지 않게요. 그래서 지금 나 이렇게 힘들어하고 끊임없이 사인을 보내건만 알아듣지 못한 무던하고 두터운 귀를 가진 존재들이야. 내가 사라져도 눈 하나 꿈쩍하지 않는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더 행복하세요.